매주 목요일 경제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격주로 국민연금공단 대구지역본부 연결해서 국민연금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후준비 서비스팀의 이애리 차장님 오늘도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 대구지역본부 노후준비 서비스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혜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을사년 올해도 국민연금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실 건가요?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와 사회보장제도로서 국민연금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그러면 먼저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사회보장제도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대표적인 사회보장제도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과 같은 사회보험제도와 기초생활보장과 의료보장을 주목적으로 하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대표적인 공공부조제도, 그리고 노인, 부녀자, 아동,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사회복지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에 이 사회보장제도가 있고 크게 보면 사회보험제도, 또 공공부조제도, 또 사회복지 서비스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군요.
네.
자, 이와 관련해서 어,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사회보험은 국민에게 발생하는 사회적 위험을 사전에 예방할 목적으로 국가가 시행하는 보험제도라고 할 수 있고요. 법에 의한 가입의 강제성을 띠고 있다는 것이 사회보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공공부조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하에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국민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지원하는 제도를 말하고요.
네.
사회복지 서비스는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민간 부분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국민에게 상담, 재활, 돌봄, 정보의 제공, 관련 시설의 이용, 역량개발, 사회 참여 지원 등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네. 사회보험과 공공부조는 주로 빈곤 문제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해 소득을 보장해주는 제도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사회복지 서비스는 이 비금전적인 각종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해가 쉽도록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국민연금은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 가운데 사회보험에 속하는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국민연금은 보험 원리에 따라 운영되는 대표적인 사회보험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가입자, 사용자로부터 정률의 보험료를 받고 이를 재원으로 소득이 중단되거나 상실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다양한 급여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제도이죠. 이제 많이 알고 계시지만 국민연금 제도를 통해 제공되는 급여에는 노령으로 인한 근로소득 상실을 보존하기 위한 노령연금, 주소득자의 사망에 따른 소득 상실을 보존하기 위한 유족연금, 질병 또는 사고로 인한 장기 근로능력 상실에 따른 소득 상실을 보존하기 위한 장애연금 등이 있으며, 이러한 급여를 지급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을 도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사회보험으로서 국민연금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노인 인구가 늘고 있고요. 반면에 출산율은 급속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초고령화 사회로의 진입은 부양해야 할 노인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저출산으로 인해 한 명이 한 명을 부양해야 하는 시대가 도래할 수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자녀나 가족으로부터 부양받는 것이 갈수록 어려워져 노인 빈곤 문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국가가 나서서 사회 구성원 간의 공동체적 연대와 세대 간의 부양 시스템에 기초를 둔 국민연금 제도를 도입하게 되었고요. 체계적인 노후 준비를 위해 공적 부양 제도인 국민연금이 더욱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와 또 사회보장제도 가운데 사회보험으로서 국민연금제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대구지역본부 이애리 차장이었습니다.